수성고 이천십오 년 일 학기 중간고사 팔 번, 구 번 해설하겠습니다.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오와이 플러스 삼을 인수분해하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이런 식은 x자형이 되죠. x자형. 내림차순 정리를 하고, 그죠? 상수 부분이 y에 대한 이 차식이 나오고 그 식을 인수분해해서 다시 x에 관한, 엑스와이에 관한 일 차식으로 인수분해하는 꼴입니다. 어, 내림차순 정리를 해야 되니까 x제곱에 여기 x가 있고 여기 x가 있다. 마이너스 묶어버릴까? 그냥 플러스로 보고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사의 x 이렇게 처리하겠습니다. 그리고 플러스 이와이제곱 플러스 오와이 플러스 삼 이렇게 내림차순 정리를 했습니다. 이게 상수항이단 말이야. 이 식에서는 x가 없으니까. 맞지? 그래서 이 식의 어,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당연히 돼야 됩니다. 일, 이, 일, 삼에 대각선 곱하면 이, 대각선 곱하면 삼에서 두 개 됐더니 오가 여기 나와 있네. 그래서 다시 이쪽이 x 플러스 삼에 또 어, 이엑스 플러스 삼의 곱이다 라고 볼 수 있고, 다음 보니까 여기에 마이너스, 아이고 쏘리, 이게 x가 아니고 y죠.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여야 됩니다. 됐어? 마이너스. 그럼 x 어 맞지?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이고 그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잠깐만 y 플러스 일이죠. 여기 지금 y 플러스 일이니까 이렇게 하겠다. 다시 다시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와이니까 마이너스 삼와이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단 말이야. 맞네. 그래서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 괄호를 풀어줬습니다. 또 이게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구나 이거죠. 그래서 이 식이 이쪽에 마이너스 a, x, y 마이너스 b와 마이너스 씨와이 마이너스 d에서, 그죠? a를 마이너스 일로 처리합시다. a를 마이너스 일 하니까 b는 아, a를 일로 봐야겠네. 그래야 저쪽이 마이너스 y가 되고 b는 일 되겠죠. 다음 c, 이, d, 삼이더라 이겁니다. a, b, c, d 다 더해라. 그래서 어, 답은 칠 나오겠다. 됐죠? 자, 구 번 뭐 어렵진 않습니다. 이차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a 그래프가 x축과 만나도록 했습니다. x축과 만나도록. 뭡니까? x축이 y는 영이잖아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a가 는 제로 하면 이차 방정식이 되고, 그래서 이차 방정식의 실근이 존재한다. 이렇게 따지면 되겠죠. 아니면 제이 꼭지점을 찾아서 꼭지점 영 이하다라고 해버리면 됩니다. 그거랑 이거랑 같은 풀이죠. 판별식으로 가겠습니다. 어, 판별식 구 빼기 사에이가 뭐 영 이상이 되어야 영일 때 x축 한 점에서 만나고 영보다 클 때 두 점에서 만나잖아. 그래서 마이너스 사에이가 마이너스 구 이상이고 A는 사분의 구 이하가 되겠죠. 자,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가 있습니다. 자연수는 이게 이 점 얼마니까 일과 이밖에 없네. 그래서 정답 오 번이 되겠습니다. 됐죠? 팔 번, 구 번 풀이했습니다.